네.
아이고, 감사해요.
막간의 역에서.
우리 이순례 선생님이 시낭송을 또. 아, 왜 문제야? 이술래.
백뮤직 틀어드릴까요? 백뮤직 있어 저기 여기에.
이경훈, 이경훈. 아, 좋다.
엠알도 틀어드리겠습니다. 뭐 엠알 준비하신 거 있으세요?
엠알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면 저기 해주세요. 제가 갑자기 혹시 암기 암송이 부드럽지 모르는데, 어, 그 한영우님의 사랑하는 까닭.
네네.
어, 내가 좋아하는 지는
그
어,
거의 저 그건 암송 되는데 혹시 또 오래간만에 <laughs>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갑자기. 그래, 진짜 이거 갑자기다.
잠깐만.
아, 백뮤직으로는 로망스?
물 저기 저기 뭐 하실 거예요? 아, 여기 있긴 있어. 피아노 곡은 다 갖고 있어.
로, 로망스 살짝 해주세요, 백뮤직.
어, 그러세요?
로망스는 없고 녹턴
아, 그러면 다른 네, 녹턴도 괜찮고, 예.
여기서 보면은 그거 뽑아보면 이게 제 꼴찌냐?
네.
어떻게 보나 모르겠네.
아까 보니까 잘 꽂히던데요.
그냥 배, 저기만 해주세요. 제가 이건 거의 좀 암송이 되고
아, 리스트의 사랑의 꿈 할게요. <laughs>
아주 낮게 깔아주세요.
네, 작게.
사랑의 꿈으로 하겠습니다.
네, 사랑의 꿈 좋아요. 너무 좋아요.
사랑하는 까닭 한영훈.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험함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백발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미소만을 사랑하지만 당신은 나의 눈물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건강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지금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어떻게 음악은 다른 걸로 하...
아, 예, 다른 것은 지금 음악 안 틀어도 그냥 낮은 걸로 하나 해주세요.
어, 안 틀어도 돼요?
제 음악이 어떤데, 아, 그냥 이거는 음악 안 틀고 할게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음악이, 음악하고 시야가 안 맞으면 또 이렇게 신경이 좀 쓰이거든요. 이게.
그치?
정이, 제가 정호승 씨의 시 또 좋아해요.
음.
수선화에게. 예. 처음에 백뮤직만 조금 뭐 그냥 낮게, 예.
백뮤직이요? 백뮤직은
낮게. 너무 로맨스 해도 돼요, 로맨스.
밝은,
아니 뭐 그냥 낮은 걸로 녹턴도 좋고. 네.
아, 이거
아주 낮게.
이렇게.
네, 됐어요. 됐어요. 수선화에게 정호승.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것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걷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 숲에서 가슴 검은 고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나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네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오늘 아주 귀가 호강하네요. 아, 오늘 특별 게스트예요.
아, 여기 글알TV에 어, 재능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 깜짝깜짝 놀라는데요. 오늘 어, 이거 비도 오고 하는데 어, 잔잔한 클래식 음악도 있고 이렇게 감성을 자극하는 시나 <laughs> 감성도 있고 어, 정말 너무 좋은데요.